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라로제찜닭 가져왔습니다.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진짜? 와, 진짜 대박. 진짜. 음, 바로 먹어볼게요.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음. 이렇게 진짜 마라탕에 들어가는 마라 재료들이 들어가 있어요. 음, 미쳤다. 분모자. 와. 대박. 음. 음. 제가 배가 너무 고프고 너무 흥분돼가지고 설명을 안 해드렸는데 얘는 두찜의 마라로제찜닭 매운맛으로 했고요. 얘는 가지튀김, 그리고 얘는 납작만두, 필수 추가라고 되어 있길래 땅콩 소스도 추가했어요. 처음 먹어봐요, 땅콩 소스. 너무 맛있다. 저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요? 근데 제가 상상했던 딱 그 맛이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. 찍어가지고 이렇게. 음? 신기하다. 밥. 음, 납작만두에다가 고기. 요렇게. 아, 너무 맛있겠잖아. 먹자마자 유난스럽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오후 다섯 시인데 첫 끼란 말이에요. 흥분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당면. 어제 저녁을 늦게 먹었더니 소화가 덜 된 채로 잠이 든 거예요. 낮에 계속 배가 안 고파가지고 알바 점심시간에도 그냥 밀크티 하나 먹고 계속 빈속으로 일했더니 너무 배고파가지고. 음. 제가 며칠 전에 마라탕 영상 올렸잖아요. 이 년 만에 마라탕 먹는다고 올렸는데 그때부터 약간 마라에 꽂힌 것 같아요. <laughs> 다시금. 그래서 뭐 먹을까 보는데 마라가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. 마라샹궈를 먹을까? 마라 떡볶이를 먹을까? 막 고민을 하다가 인스타에서 우연히 두찜 마라로제 찜닭이 뜨는데 아, 이거다 싶더라고요. 제가 찜닭 좋아하거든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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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가지튀김. 가지 싫어하시는 분들 있죠. 저는 가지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음.
음. 겉바 속 촉, 겉바 속 부드러운 그런 느낌의 식감으로만 즐기는 느낌? 안 찍고 먹어볼게요. 음, 맛있어. 말캉말캉한 식감 싫어하시는 분들 왜 가지 싫어하잖아요. 그런 사람들은 못 먹긴 하겠다. 음, 나는 좋아. 분모자. 음. 로제다 보니까 달거나 물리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매운맛으로 했는데 맵기도 딱 적당하고 마라맛도 나고 그러면서 크리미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. 음. 음. 탁 싸가지고. 음. 음. 그러고 보니까 이게 새해 첫 영상이거든요. 다들 새해 첫 음식으로 무엇을 드셨을까요? 음. 인스타 보니까 다들 연말 연초라고 엄청 맛있는 거 많이 먹으러 가더라고요. 특히 요즘에 색다른 거 진짜 많잖아요, 메뉴가. 음. 자극적이다라는 평이 많던데 제 입에도 좀 간이 센 편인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지금처럼 밥 많이 안 먹고 재료들만 이렇게 먹으면 나중에 물 엄청 마실 것 같은? 맛있는 걸 어떡해. 음. 음. 맛있어. 비엔나 햄도 들어있는데 햄이 진짜 크고 통통하네요. 음. 스모크 향? 그게 확 나요. 맛있다. 음, 맛있어. 음. 이거 별미다. 이것만 먹기에 자극적일 때 요거 같이 먹으면 딱 좋아요. 저는 가지볶음도 진짜 좋아하거든요. 가지볶음을 맨 처음에 좋아하기 시작해가지고 가지튀김을 뒤늦게 알게 되는데 가지볶음은 안 먹어도 가지튀김을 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, 많이. 어쩌면 대중적일지도? 음.
음. 와, 근데 마라의 인기가 식을 줄 모르네요. 백종원 선생님이 마라 뭐 식당 낼지도 모른다고 막 기사 뜨는 것 같던데. 마라는 하, 진짜 너무 맛있어. 음. 닭이랑 푸주랑. 음. 확실히 간이 세긴 세다. 당면을 먹으면 짜다 느껴져가지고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요. 음. 분모자. 음. 음. 찜닭 시켰는데 닭은 얼마 안 먹네. <laughs> 야. 음. 음. 음료 코카콜라 제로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땅콩 소스가 제 스타일이 아닌가 봐요. 잘 안 먹게 된다. 자체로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따로 소스를 굳이? 음. 음. 두찜 다른 메뉴들도 전체적으로 다 간이 셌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훨씬 약하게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간을 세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첫입 딱 먹었을 때 그때 자극을 확 느끼게 하려고 짜게 만드는 건가? 음. 곰돌이떡. 곰돌이떡이라고 했는데 하트떡 같아. 음. 음? 마지막! 오늘도 정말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연말 연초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한 새해 되시기를 바랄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